안녕하세요. 아침은 잠에서 깬 시간부터 사람 만나기 전까지라고 류 목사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저는 오후에 일을 시작하고 새벽에 일을 마치기 때문에 제 아침은 점심이 아침이에요. 제가 아침에 적으면서 기도수첩과 강단과 결혼태아부 메시지를 묵상을 마무리하고 출근하고 싶지만 마무리는 못하고 가게에 와서 일하는 시간에 마무리를 했어요. 그리스도와 오력기도 쓰는 기도도 하는데 그것도 보통 가게에 와서 하거나 일 끝나고 집에서 했어요. 그리고 묵상한 내용을 단톡 여러 곳에 기도문으로 만들어 톡을 보내요. 이것을 아침에 일어나서 할 때도 있지만 자기 전에 늦게까지 유튜브를 오랫동안 시청한 날에는 가게에 나가서 묵상을 마무리했어요. 조금 여유있게 일어나도 쫓기듯이 뭔가 숙제를 빨리 하듯이 일처리를 빨리 끝내듯이 묵상을 했던 것도 사실이에요. 성격도 급한 것도 있고 빨리 클리어하는 것을 좋아하는 조급도 있고 복잡해요. 어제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가게 나와서 계속 개인 기도를 한다면 낮 시간을 어떻게 전도로 사용할 수 있겠냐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어제 예원교회 청년부의 수요제자 기도회를 듣는 중에 목사님께서 우리가 아직 기도가 안 되니깐 류 목사님이 기도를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기도가 되어진다면 다음에 무엇을 말씀해 주실 것 같냐고 질문한 것도 마음에 담겼어요. 보통 일 끝나고 집에 가면 누워서 졸릴 때까지 몇 시간을 유튜브 시청하고 자요. 어제부터는 집에 가서 강단과 결혼태아국과 기도수첩을 자기 전에 묵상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어제 묵상과 기도를 하는데 너무 이질감이 느껴지면서 이상하더라고요. 밤 시간이니까 편안하게 쫓기지 않고 마음을 담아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을 보면서 영적 상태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음이 확인이 됐어요. 묵상이 끝난 후에 영적 상태와 마음 생각을 미디어로 망치고 싶지 않아서 미디어 안 보고 잠이 들었어요. 오늘 일찍 일어나져서 창문 열고 누워서 바람 쐬며 기도하려고 했지만 쇼츠를 1시간이나 보고 거기에 자책감 생기며 저녁에 안 보는 것을 아침에 보려고 하는가 싶고 그러니 운동도 가기 싫고 이런 상태였는데 마음을 다시 잡고 기도하면서 운동을 갔어요. 미리 묵상했더니 좋은 것은 러닝머신 하면서 기도 수첩하는데 오늘은 이번 주에 나온 메시지들을 다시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기도 수첩을 런닝머신에서 하느라 웨이트를 적게 했는데 웨이트 시간을 늘어나서 좋았어요. 출근하고도 여유 있었어요. 개인 기도를 끝내놓고 오니 출근해서 기도가 달라졌어요. 오늘 업과 현장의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를 최고로 누리고 싶다. 현장에서 하나님께 업의 예배로 영광 돌리고 싶다로 기도라 달라졌어요. 류 목사님께서 말하는 여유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오늘 운동 시작하는데 남편이 보내준 영상이 있어요. 내용은 베네수엘라 11살 소녀가 구걸해서 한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 소녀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 확실하고 석유가 나지만 부정부패로 국민은 죽어가는 그 나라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 소녀는 카톨릭이라 신에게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기는 해요. 그러면서 저를 돌아봤어요. 저도 그 소녀처럼 좀 더 큰 사업, 좀 더 큰 경제 규모를 굴린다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이것이 너무 강해서 이것 가지고 집중 기도하고 있긴 해요. 이 부분을 어제 기도 수첩에서 알려주신 것이 불신앙에서 나오는 불안한 예측을 하며 큰일이 날 것 같다고 하셨어요. 똑같지만 다른 모습으로는 하나님이 없는 불신앙에서 나오는 할 수 있다에 기대와 확신, 계획도 같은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제게는 복음과 12가지 재앙의 세상이 섞여있는 잘못된 긍정적 마인드로 기대와 확인과 계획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또한 남편이 어떻게 해야 저런 아이를 우리가 키울 수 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희 가정의 치유의 뜰, 237의 뜰, Remnant Summit의 뜰은 복음 확립과 재파송이에요. 사업에서 이루실지, 가정에서 이루실지는 모르겠지만 남편과 함께 꿈을 꾸고 있어요. 그러기에 내 안에 망대가 먼저 세워지는 것이 중요하고 개인 영적 시스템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위해 제게 영적 시스템을 주시고 다스리고 계심에 감사해요. 다시 한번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리스도가 응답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 있음에 증인되기 원한다고 기도했어요. 그러기에 나의 개인 아침 낮밤의 기도 시스템이 중요해요. 여러분도 개인의 기도를 찾아 이것저것 시도하고 도전하며 자신만의 기도 시스템을 갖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빠잉!